MBTI와 ADHD INFP 유형 8편. 상상의 세계와 현실의 괴리. INFP는 이상과 감정을 중심으로 살아간다. 조용하고 부드럽지만 내면은 언제나 깊은 물결처럼 흔들린다. 상상력이 풍부하고 타인의 마음을 잘 읽는다. 하지만 ADHD가 함께할 때 그 풍요로운 내면은 종종 혼란으로 바뀐다. 해야 할 일이 있어도 지금은 이 감정을 먼저 정리해야 해. 그렇게 미루다 보면 하루가 지나간다. 그리고 밤이 오면 왜 나는 또 시작을 못했을까? 그 자책이 스스로를 더 무겁게 만든다. INFP의 집중력은 감정과 연결될 때 빛난다. 마음이 움직이면 몇 시간이고 몰입한다. 하지만 그 감정이 식으면 손끝이 멈춘다. 단순한 일 하나도 시작하지 못하고 나는 왜 이렇게 비효율적일까? 그 생각이 자존감을 갉아먹는다. INFP는 감정에 예민하다. 그 감정이 흔들릴 때 내가 다 잘못했어. 나는 미숙해. 이렇게 자신을 탓한다. 남에게는 너그럽지만 정작 자신에게는 냉정하다. 관계에서도 INFP는 상처를 많이 받는다. 약속을 잊거나 대화를 놓치면 상대는 무심하다고 느끼고 INFP는 이해받지 못했다고 느낀다. 그 후로는 말 대신 상상 속에서 대화를 이어간다. 결국 스스로 관계를 닫고 고립 속에서 외로움을 품는다. INFP의 회복은 감정을 막는 것이 아니라 감정과 함께 가는 연습이다. 해야 할 일을 의미로 바꾸자. 청소를 나를 돌보는 시간이라 부르자. 실패한 날도 기록하고 그 속에 감정을 써보자. 그게 곧 회복의 과정이다. INFP는 느리지만 깊은 사람이다. ADHD는 그 감수성을 혼란으로 보이게 하지만 그건 단지 세상을 더 세밀히 느끼기 때문일 뿐이다. 당신은 ADHD가 있어도 괜찮다. 그럼에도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다. 이 시리즈는 그 사실을 잊지 않게 하기 위한 길이다.